안녕, 말라큐브의 도민입니다. 오늘 짜잔!
역시 뚜렷하지 않습니다.
라면 먹, 라면 먹방 해볼 겁니다.
여론조사에서도 민주당 뽑겠다는 여론이
그리고 왕뚜껑으로, 왕뚜껑 우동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민심이 전국 표심에 가장 근접해 전국 민심의 바로미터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고고싱! 자, 오, 와, 한번 보여드릴까요?
전형적인 도농 복합 지역이기 때문인데요. 대전과 천안, 청주 같은 도시는 민주당 지지세가 강하고 농어촌 지역은 통합당 이런 특성으로 인해서 이번 총선에 대한 평가도 정권 안정론과 심판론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와,
다음은 안보 이슈 등으로 전통적 보수 강세인 강원도 여덟 석 걸렸습니다.
엄청, 이거 식어야지 제가 먹을 수 있는데요.
십구 대 때 새누리당이 석권했고 이십 대에선 민주당,
여러분은 어머니랑 함께 먹으세요.
이번엔 여론조사 결과 정당 민주당이 우세하지만 적자 소비합니다.
여러분, 여기 꿀팁이 있는데요. 라면 이름이 왕뚜껑이니까 뚜껑으로 먹는 게 어때요?
전체 여덟 개 선거구별 후보 지지도를 봐도 사공을 기점으로 혼전 양상입니다.
크크크, 그게 맛있대요, 이모가.
이공이공 총선 승부처, 충청에선 공주, 부여, 청양, 대구에선 춘천, 철원, 화천, 양구가 골랐습니다.
여기 근, 여기에 이모가 있는 조용히 하라고 지금 저쪽에, 아니, 지금
대표적 도농 복합 선거구인 공주부여 청양은 공주시는 민주당 지지세가, 부여구는 전통적으로 보수 성향이 강한데요.
오빠 어딨냐고요? 근데 뭔가요? 오, 뜨거워.
선거구가 나뉘어 있던 십구 대 때 공주는 민주당, 부여 청양은 새누리당이 가져갔습니다.
What?
선거구가 합쳐진 이십 대는 새누리당 승리였습니다.
덜어야지 식지.
자, 한번 덜 볼게요.
춘천은 지난 두 번의 총선에선 통합당이 모두 사 퍼센트포인트대 표차로 이겼습니다.
요, 와,
하지만 이번에 선거구 조정으로 충청 내 농촌 지역 상당 부분이 빠지면서 표심이 어디로 향할지 안갯속입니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송낙규 기자가 현장 모니터링 보고 왔습니다.
왜? 로이.
역대 충청권 표심, 한마디로 몰표는 없다입니다.
여기에 놓고 하면 돼.
민심은 안갯속입니다.
면치기 면치.
여러분, 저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이곳 충청은 특정 성향의 표가 쏠리지 않아 전국 단위 선거제마다 균형추 역할을 해왔습니다.
먹방, 먹방 해주셨어요.
현역 의원은 민주당계와 통합당이 십오 대 십오로 양분하고 있는데 이번엔 세종시 동구로 선거구 스물여덟 곳입니다.
너 한번 찍어볼게요.
충남 최대 관심 지역 역시 공주 부여 청양입니다.
저기 악소하지 말고 그냥 끌어안기만 해야 그냥.
문재인 정부 첫 대변인 출신과 관록의 사선 현역 의원이 맞붙는데 이곳 승패가 충청표의 향배를 가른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이번 충청 지역의 민주당의 승리는 이 코로나십구 극복에 정부 여당의 힘을 몰아주는 그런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면치기 해서.
와, 먹방 보셨다. 김치죠, 김치. 짠.
오, 잠깐만.
충북에서 문체부 장관 출신의 도종환, 사선 의원 출신의 정우택, 두 현역의 맞대결이 최대 관전 포인트입니다.
자,
이십 대 총선 당시 민주당이 단 한 곳에 깃발을 꽂은 강원도, 이번엔 이곳이 격전지입니다.
이게 파, 열무김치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최대 관심 지역 강원 정치 일 번지 춘천입니다.
이십 대 국회가 정말 막말과 망언으로
잠깐만요.
아니, 찍어.
어, 대한민국의 정치의 판도를 떨어뜨린 거에 대한 교체의 열풍이 불고 있다.
키.
강원도청을 춘천에 사수하는 거를 첫 번째 공약으로 하고 있습니다. 초선 의원은 그대로 역할 나기가 힘들고 힘 있는 삼선 의원만이 가능하다.
새바람 대 삼성, 촛불 대 태극기의 대결인데 역시 강원 표심의 가늠자가 될 전망입니다.
음. 와, 진짜 맛있어요.
케이비에스 뉴스 송락기입니다.
예, 국회 감시 프로젝트 K, 이번엔 말도 많고 털도
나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아홉 개야, 당이.
많은 비례후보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비례대표 후보, 유권자가 직접 후보에게 표를 던지는 게 아닌 만큼 각 정당들은 철저하게 후보들을
국민당, 민주당, 당당.
오, 뜨거워.
검증해야겠죠.
우리는 공화당,
오, 뜨거워요.
하지만 위성정당이 독주되다 보니
우리는
엄마, 차가운 물만.
이런 사람들이 비례후보로 나왔습니다. 직접 판단해 보시죠.
이모, 차가운 물 줘.
이런 비례후보 정말 괜찮을까요?
지금 여기에 할머니, 엄마, 삼촌, 이모가 있는 전 이모가 두 명인데요.
거대 위성정당 더불어시민당과 미래한국당의 수상한 비례후보 정성호 한누리 기자가 차례로
이분이 너무 맛있게 먹나 봐. 지도 하나 끓,
음,
민주당이 인권 변호사로 영입한 더불어시민당 비례대표 후보 십오 번 양건식
정아 이모, 아니,
이모도 하나 끓이러 갔어.
변호사.
뭐가?
재산 내역 봤더니 구십이억 원,
라면.
지금 물을 가져오고 있어요.
강 후보는 일입니다.
못, 라면 안 먹다가 지도 하나 끓이러 갔어.
그런데 이분 지난 총선 후보 때도 재산 신고했는데 불과 사 년 새 사십삼억 원이 늘었습니다.
왜? 안 되겠냐? 응?
재테크 비결 뭘까요?
여기까지.
부동산 신고 내역 봤더니 대치동, 서초동, 강남에만 아파트 잠실과 경기도청에 건물 두 채 보유 중입니다.
자, 자, 이제, 자, 이거 한 통만 먹고 마치도록 할게요.
이십일억 원에 산 대치동 아파트 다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다 먹. 김치 하나 줘.
이십일 년 전 산 서초동 이 아파트는 다섯 배쯤 올랐습니다.
먹지 마. 많이 먹지 마.
또 많이 먹지 말래.
자, 자,
구억 원 주고 산 또 다른 서초동 아파트, 여긴 지난달 팔았답니다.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먹으래.
바로 이 선언 때문입니다.
눈치 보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그런데 취재해보니 아파트 또 있었습니다.
엄마, 엄마, 엄마.
잠실 주공 오 단지 상속받았다고 나옵니다.
먹방처럼 먹는다, 진짜.
주공 오 단지 아파트를 단독 상속을 받으셨더라고요.
이천십오 년에 상속받고 이천십팔 년에야 등기를 했다 지난해 아파트를 팔았습니다. 이러다 보니 이십 대, 이십일 대 총선 후보 재산신고 때 이 내역 모두 빠졌습니다.
저희가 한번 좀 여쭤봐야 될 게 있어서.
하지만 연락 두절.
이게
사흘 만에 겨우 마주쳐도 해명 없습니다.
케이비에스 하드리드인데요.
자, 이제 제가 물,
집 어디? 응, 뭐라는 줄 알아? 그러더니 뭐라는 줄 알아?
오늘 오후에야 인터뷰에 응한 양 후보.
눈치 보지 말고
상속 아파트는 가족들과 협의하느라 신고가 늦었고 부동산 매입 자금은 문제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말도 그런 말 하는 인간들아. 아, 아주 아파트 정리구만이 아주 그냥
아버지에게 구억 육천이고 신용대출도 한 팔억 가까이 받았어요.
하지만 당시 재산신고 내역엔 신용대출 찾아볼 수 없습니다.
물 한 입으로
더 하고 싶은 말 이렇게 말했습니다.
끝내요.
급격한 부동산 상승이 있어서 제가 의도한 거는 아닙니다.
물 한 입으로
그래서 저는 하여튼간 뭐 상승분에 대해서는
끝내요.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저도 뭐 정말 뭐 집값 올라가고 이런 거 원하지 않습니다.
그럼 말랑 유튜브 도미 티비 많이 사랑해주고요.
말 같지 않은 소리 하고 있네. 집값 올리려고 이렇게 사, 투기를 사, 사놓고 무슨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은 돈
먹으려고
집값을.
딸랑딸.
아유,
그럼 다음 영상에 봬요. 안녕.
예전